수업 끝.
아따 신나불어. 나 잡아봐라.
잡히면 죽음이여.
야오 신나불어.
왜 캐 느린겨?
얘들아 같이 가. 어, 캣냅.
아무도 못 봤겠지.
치사하게 혼자 매점 가는겨? 워메, 저게 도대체 뭐여? 밥이?
친구여, 잘 있었는겨. 내가 왔구마잉. 이번에도 닐 위한 선물을 가져왔단께.
으악.
아주 잘해 불었어, 캣냅. 칭찬해, 칭찬해.
워메 맙소사. 얘들아, 나 방금 끔찍한 걸 봤단께. 캣냅이 로봇 팔 같은 거랑 거시기 하고 있단께.
워. 독데이 진정혀.
시방 뭔 소리야?
캣냅이 우리에게 엄청난 비밀을 숨기고 있는 것 같단께.
뭐 하는겨?
캣냅.
캣냅.
워메, 캣냅.
아따, 빙그레 친구들 오늘 하루 잘 보낸겨? 이제 모두 잘 시간이요. 하와.
피곤했는데 잘 됐구마잉.
흐암, 고맙구마잉.
아따, 여기 있었구마잉. 네가 마지막 차례요. 어여 어여, 눈 감으란께. 독데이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이요.
캣냅, 잠깐만 기다려봐봐. 궁금한 게 있는디. 네가 만약 위험한 일을 하고 있다면 우리에게 말해줄 거지, 그렇지? 그럴 거지. 우린 가족이잖아. 알았지?
아따, 갑자기 뭔 소리여. 독데이. 난 쫄보라서 그런 위험한 일은 절대 하지 않을겨.
그려, 알았단께.
자, 이제 뻘소리 그만하고 눈 감으란께. 잠이 들면 기분이 좀 나아질 거요. 어여 잡으러. 하와.
워메, 여기 어디요? 흠이. 캣냅, 이게 뭔 일이여? 뭐 하는겨? 안 돼. 그러지 말란께. 워메, 헉헉헉. 그냥 꿈인겨? 이대로 있음 안 되겠는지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알아야겠단께. 헉, 저건 또 뭐여?
배고파 먹을 거.
키킨 치킨?
뭐야? 으악.
내가 이럴 줄 알았단께. 캣냅은 거짓말쟁이요.
누구 있는겨?
아따, 내 말 좀 들어보란께. 요즘 캣냅은 우리가 알던 캣냅이 아니요. 아주 요상하게 변해 불었단께.
독데이 도대체 뭔 소리를 하는겨? 말이 되는 소리를 하란께.
그려, 네 말이 틀린 이유 첫 번째로 캣냅 포함 우리는 빙그레 절친들이야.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는 마라탕 삼 단계도 같이 먹는 유일한 친구들인디 절대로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단께. 캣냅은 우릴 사랑여.
나도 모르겠구마잉. 내 말이 맞을지도 모르지. 흠. 아따, 방금 기가 막힌 생각이 떠올랐단께.
빙그레 친구들 오늘도 잘 지냈는겨? 잘 시간이요. 아!
왔구마잉.
쿨쿨 드르렁.
웜의 잡것이 왜 이러고 자는겨? 추운 거요? 가서 보일러 좀 올려야겠단께. 푹 자란께 독데이 좋은 꿈 꾸길.
좋았어. 캣냅을 찾아서 그놈이 우리에게 숨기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야겠단께. 그려, 캣냅을 찾을 수 있는 곳이 어딜지 알 것 같구마잉. 저것도 다른 독대이요. 저긴 캣냅이 절대 들어가지 말라고 했던 곳인디. 워메, 이게 뭐여? 니들은 다 어디서 온 거요?
우린 불량품이요.
으악, 니 뭐여? 으윽, 나한테서 떨어져 꺼지란께. 워메, 잠깐만 아무것도 하지 말어. 안 디여.
멍멍멍.
독데이. 아따 정말 미안하구마잉 독데이. 너희 모두에게 거짓말을 하려던 건 아니었는디 도저히 말을 할 수 없었단께.
그 이상한 빙그레 친구들 닮은 애들은 도대체 어디서 온? 그리고 늦은 밤 여기에서 누구와 이야기를 한겨?
에휴, 독데이 닌 왜리 궁금한 게 그리 많은겨. 그건 내 오랜 친구 때문이구마잉. 그 친구 이름은 프로토타입이요. 예전에 니들이 없을 때 난 너무너무 외로웠단께. 유튜브 보는 것도 지겹고 그때 어디선가 들려오는 목소리가 있었는디 그게 내 유일한 친구였단께. 우후, 아따 심심여. 워메 뭐여, 지진난 거여 뭐여. 거기 누구 있는겨? 난 캣냅이라고 하구마잉.
캣냅.
아따 목소리 쌀벌하구마잉. 일단 진정하란께. 시방 기분 나쁜 거 있으면 화풀란께.
아따 기분 나쁜 거 없는디 그건 그렇고 니 여기 혼자 사는겨? 나도 혼자인디 우리 친구 할란가?
그는 내가 처음으로 사귄 친구였구마잉. 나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단께. 매일 그놈을 보러 갔구마잉. 그놈한테 내 컴퓨터 하드 파일도 공유하고 흑역사 이야기도 해줬단께. 흠, 프로토타입 너 같은 친구를 더 만들고 싶단께.
친구들.
그려, 네가 그러고 싶다면 친구 만들어 준단께.
프로토타입은 날 도우려고 엄청 생각해줬단께. 그런데 모든 일에는 대가를 지불해야 해. 공짜는 없단께.
우선 이 놈을 데리고 오란께. 그럼 친구들 생길겨.
프로토타입은 나랑 약속했단께. 나에게 친구를 만들어주겠다고.
누구야? 안 돼. 제발 오지 마. 으아!
그가 요청한 대로 연구원을 그에게 데려갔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구마잉. 매일 밤 그에게 먹이를 가져다 주게 됐단께.
아주 잘했단께, 캣냅. 그래도 아직 많이 모자란 것 같아. 조금 더 많이 더 똑똑한 놈들로 데려와.
나는 친구가 생긴다는 말에 이성을 잃고 마구 잡으러 다녔단께.
길 고양이 저리 가라.
잡것이 매일 밤 괴물에게 먹이를 주는 것이 내 평생의 목적이 되어버렸단께. 그래도 그는 약속은 지켰구마잉. 너희들을 만나고 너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던겨. 그런데 그놈이 질렸는지 선을 넘기 시작한겨.
캣냅 이번에 가져와야 할 건 빙그레 친구들이요.
빙그레 친구들은 내 가족이여. 그럴 수 없단께. 이 일을 어쩐디야. 빙그레 친구들은 절대 안 되는 쿠마잉. 웜에 저게 누군겨? 이게 뭐다냐?
니 뭐야? 꺼지란께.
니들 불량품이구마잉. 불쌍하구마잉. 그려, 그렇게 하면 될 거요. 니들이 내 소중한 가족 대신 가줘야 쓰겄다. 미안여.
네 불량품 빙그레 친구들을 거시기 한겨? 우리를 위해서라지만 너무여.
야, 임마 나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말란께. 불량품 대신 네가 갈 거요.
장난하냐?
웜에 독데이.
으아.
프로토타입 왜 이러는겨? 그 녀석은 안 된단께.
캣냅, 도와줘, 도와달란께.
캣냅 니 시방 내가 중요요. 빙그레 친구들이 중요요. 나는 너의 베스트 프렌드라고 생각했는데 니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겨. 자꾸 그러면 나 삐진다.
삐지던지 말던지 뻘소리 말고 어여 독데이 내놓으란께. 잡거사님 이제 친구도 아니여. 숨어있지 말고 어여 나오란께.
나를 찾고 있는겨? 아님 이 작은 동물을 찾는겨?
캣냅.
독데이는 풀어달란께. 다른 건 다 니한테 바쳤지만 독데이는 나의 절친이여.
나 삐졌다 각오해. 잡것이 외롭다고 친구할 때는 언제고 새 친구들 생기니까 배신을 하는 거요. 야, 이 나쁜 놈아.
웜에 으.
닌 내 명령에나 따르고 조용히 살았어야 혀. 닌 아무것도 아니여. 캣냅 이제 우리 사이도 끝이여. 이제 네가 필요 없구마잉. 니랑 나랑 이제 절교요.
니들 시방 여기서 뭐하냐?
누구여?
키킨, 바비. 어케 알고 여기 온겨?
자다가 화장실 가려고 있었는데 네가 없어진 거야.
그러다 네 냄새 따라서 여기까지 왔단께. 안 씻고 다녀서 다행이여.
멍청한 털 복숭이들 잘 왔어.
여기서 니만 털 없는 거 알아?
공격!
아따 잡것들이 비겁하게 단체로 다구리 하는겨.
으!
봄에.
아이고.
아따 잡것이 사투리 애니에서 일본말 쓰는겨. 다구리 아니고 집단 폭행이요.
뭐 뭐라고?
이제 거시기 타임이요.
윽, 다구리 한국말인디 국어사전 찾아보란께.
헐 미안.
워메 이게 뭔 난리요. 아따 잡히면 사망각인디 누가 좀 도와달랑께. 헉헉 왜 이렇게 빠른겨? 도와달랑께 아무도 없는겨.
뭔 소리여? 부바 목소리 같은디?
워메 나 죽소잉.
부바, 뭔 일이여? 괜찮은겨?
헉헉헉 워메 안디요.
워메 뭐여? 니 뭐하는 놈인겨? 내 친구 당장 내놓으란께 내 말 알아들은겨?
Hello, haha.
으억 이놈 캥거루 로봇이요.
I am a robot.
아따 영어하는 괴물이란 말이 안 통하겠는디 영어 울렁증 있단께.
사진 잘 나왔단께.
크래프티콘.
워메 깜짝이야.
서둘러 피해야 혀. 어여.
갑자기 나타나서 뭔 소린겨?
시방 영어 잘하는 유학파 로봇이 부바를 잡아갔단께. 니도 위험혀.
Excuse me, nice to meet you.
안 돼.
으아, 이거나.
한국말로 해 임마.
헉헉 살려달랑께. 안돼, 너무 컴컴혀. 캣냅 도와달랑께.
I'm so happy. Hello, nice to meet you.
아따 이제 그만하란께. 괴물 로봇.
워메 저놈 뭐라 하는겨?
그만 혀라. 내 친구들 내비두란께. 시방 죽고 싶은겨. 독데이 너무 걱정 말어. 내가 있잖아. 다 괜찮을겨.
캣냅, 제발 날 놓지 말란께.
I'm so sorry.
으악.
안 돼.
으, 영어 공부 좀 할걸. 독데이 조금만 좀만 참으란께.
야, 임마 팔 떨어지니께 그냥 놔불어. 노란다고 진짜 놓냐, 으아.
I'm happy.
아무리 들어도 욕하는 것 같은 디아따 열받아 불어. 나도 영어 좀 할 줄 안단께. Thank you.
Stupid cat.
으, 망할 로봇 멍청한 고철 덩어리한테 지다니. 이제 네 맘대로 해불어.
뭔 소리야? 도대체 저건 뭐니?
나도 몰라 갑자기 나타났단께.
확실히 이상한 로봇 같다. 빨리 도망가자.
아따 심란한디 조그만 게 자꾸 이러쿵 저런쿵 뭐라 하는겨. 저리 가란께.
어랍쇼 구해주니까 보따리 내놓으라고 하네. 하, 어이없어.
됐고 그 로봇을 쓰러뜨리고 내 친구들을 구해야겠단께.
뭐, 친구들.
그려 부바, 크래프티콘, 독데이.
더 늦지 않게 친구들을 구해야 하는디.
캣냅, 늦지 않았어. 로봇이 더 이상 나쁜 짓을 못하게 쓰러뜨리면 될 거야.
그려, 잘못하면 거시기 당할지도 모르겠지. 나는 복수를 해야 혀. 나랑 같이 가잔께.
그래, 알았어. 까짓것 해보는 거야.
그려, 이제 우린 한 팀이여.
어야, 너 손톱 언제 깎은 거야? 마늘 냄새 나잖아. 아마 연구실에 가면 우리가 로봇을 쓰러뜨릴 수 있는 걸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아따, 좋은 계획이구마잉. 출발하잔께. 설계도를 찾아보잔께. 아, 어디 있는겨?
에휴, 무작정 뭐 하는 거니? 하여튼 무식한 고양이야. 와, 캣냅 찾은 것 같아. 여기로 와봐.
이건 아까 그 로봇이 아니여. 전혀 다른디? 이건 너무 작단께.
그래, 흠, 이건 초안인가. 그래도 어떤 연관이 있지 않을까?
아따, 느낌이 너무 안 좋구마잉.
캣냅, 이 소리 들리니?
침입자다. 적이다. 처리한다.
으악, 날 던지다니. 캣냅, 저 로봇 설계도에 나온 것 같아.
침입자를 없애라.
네가 없어질겨.
맞아, 나쁜 로봇아.
마지막으로 할 말 있는겨.
로봇이 무슨 말을 하겠니?
도와달란께 해치지 말어나요 부바.
뭐, 부바? 맙소사.
어여 꺼내줘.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지?
큰 로봇이 나를 잡아갔을 때요. 로봇이 우리를 가슴 안으로 밀어넣고 아주 어두운 곳으로 데려갔단께. 그리곤 어두운 곳에 우릴 풀어줬단께. 이제 우린 자유로울 거라 생각했는디 로봇이 우리를 풀어준 게 아니었단께.
여긴 어디지? 우릴 어쩌려고 하는겨?
워메, 저것들은 뭐여? 너무 무섭단께, 흑흑. 캣냅은 어디 있는겨?
동무들 반갑구만. 길에 다들 잘 왔구만. 내래 오늘 생일이니 미역국 먹으라고 불렀어. 하하, 농담이지비. 로봇을 만들어야 하는데 인공지능 기계가 비싸서 갓나들 머리로 대신 해야겠어. 이제 로봇으로 사는 거.
아따 저 거지 사장 때문에 우리 인생 망한 것 같은디.
부바, 조심혀.
웜의 으악.
자자, 동물 동무들 이제 시간이 다 되었소. 앞으로 내가 하는 말 고분고분 잘 듣기요.
으윽, 이러지 말어. 아.
동무들 지능이 좀 딸리지만 뭐 간단한 동작들은 가능할 거.
으, 날 보내줘. 안 돼.
너무 걱정 말라. 금방 적응할 거. 새로운 삶 새로운 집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기요. 갓나들이 활동하는 모습 아주 기대하고 있어.
으, 우아앙 그만혀. 그렇게 우린 로봇 안에 갇히게 된 거요. 영원히 갇혀 있을 거라 생각했단께. 우린 무슨 일이 일어나도 우리가 로봇을 통제할 수 없었단께. 너희들을 공격했고 상처를 줬다면 정말 미안혀.
아이고, 넌 왜 이리 말이 많냐?
크래프티콘이랑 독데이도 로봇 안에 있다는겨.
그려, 지금도 로봇 안에 갇혀있을겨. 미친 사장놈이 로봇 군대를 만들어서 서울시를 접수하려고 한단께.
아따, 그렇다면 너무 늦기 전에 다른 로봇을 찾아서 구출해야겠단께. 부바 도와줘서 고맙단께. 어여, 친구들을 찾아서 구하고 복수를 해야겠어. 약속한단께.
웜에 나도
킁킁. 분명 이 근처에서 크래프티콘의 냄새가 나는 것 같은디.
걔만 냄새를 잘 맡는 줄 알았는데 너도 후각이 좋구나.
아하, 내 생각엔 저기 뭔가 있을 것 같구마잉.
그런 거 같다. 여기 봐봐.
내가 맡은 냄새가 맞는 것 같은디? 이게 뭐여?
그러게 뭔지 모르겠지만 어서 따라가 보자. 기분 나쁜 곳이다.
적군 발견. 침입자를 제거하라. 거시기요.
크래프티콘, 네 거기 있는 거 안단께. 내가 널 풀어줄 거여.
제거 제거.
헉, 으아아. 이것들은 왜 나만 때려?
아따, 우리 기억 안 나는겨. 내가 도와준단께.
오케바리, 나도 도와줄게. 찾았다. 이제 괜찮을 거야. 괜찮아, 크래프티콘.
어.
아무 말도 하지마. 아까 부바가 하도 떠들어대서 다 알고 있어. 많이 힘들었지. 다른 친구들도 구하고 안전한 곳으로 같이 가자.
침입자다. 침입자, 침입자를 제거하라.
헉, 우와, 으.
플레이어 미안여. 널 구하려고 노력 중이야.
말 따로 행동 따로 하는 애가 정말 싫어. 으.
그만혀.
웜에 내 머리통 날아간단께. 하하, 내 머리통이 아니구마잉.
아따, 많이 놀랬는겨. 좀 살살 해볼 걸 그랬단께.
그려, 캣냅 괜찮어.
아따, 독데이 허벌나게 미안여. 친구들이 영어 잘하는 로봇한테 잡혀가는 동안 영어 울렁증이 있어서 난 아무것도 못했단께. 미국 사람들 무섭단께.
아따 잡고사 뭐 영어 그까이 거 어렵다고 그렇게 덜덜 떨고 있는겨. 여기는 한국이니께 당당하게 한국말로 하면 되는 거요. 못 알아듣는 건 그놈 사정이고.
그려 솔직히 아는 영어가 thank you밖에 없는디 너무 어렵게 생각한 것 같단께.
로봇이 어디에 있을지 알 수 있어.
아마 나머지 친구들을 찾고 있을 거요. 후딱 집으로 가보잔께. 어서 가잔께.
우린 어쩌지?
웜에 또요.
징하고 마잉.
아따, 뭘 찾는겨? 이제 더 이상 얻을 거 없단께. 그만혀. 전에는 내가 닐 이길 수 없었지만 지금은 다를겨.
Attack, attack.
악수하자고 하는 건가? 그래, 평화롭게 해결해보자. 어, 손 힘 빼라.
Jam it, jam it.
어, 이거 아닌가 봐. 캣냅 도와줘. 어, 으. 아이고, 나 죽네. 그만해라.
괜찮은겨?
쟤가 나한테 잼민이라고 한 거 같아.
시방 뭔 소리여. 니도 영어 모르잖아.
아니야, 분명 들은 거 같다니까.
Jam it.
나도 들었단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서 로봇을 좀 손봤단께. 이제 저 크고 멍청한 로봇은 우리의 상대가 되지 않을겨. 오 대 일이여. 우린 한 팀이요.
최강 무지개 팀이여. 공격!
다구리 장사 없단께.
Nerdgory.
잼민이.
으라차, 우리의 승리여.
얘들아, 너무 고맙단께. 플레이어 니도 고생했단께.
끝까지 우릴 포기하지 않고 구해줘서 넘 고맙단께.
아이고, 너무 뛰어다녔더니 배고픈데 너구리나 끓여 먹자.
너구리는 국 끓여 먹으란게.
니 한국말 할 줄 알지?